안녕하세요, 뮤직통입니다. 오늘도 임영웅님의 즐거운 소식들, 업데이트된 소식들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름을 정해봤습니다. 제목이에요. 임영웅 월드스타의 품격, 그리고 언급과 기록의 히어로. 어, 이비에스 왔다 내 손주라는 프로그램에서요. 이비에스에서 진행하는 왔다 내 손주 리얼리티 관찰 예능인데요. 해외에 거주 중인 국제 결혼을 통해 태어난 혼혈 아이들의 타국에서의 일상과 한국에 있는 조부, 조부모들을 이렇게 만나가지고 일주일간의 그런 시간을 보내는 그런 내용들로, 그러니까 그런 예능들 있잖아요. 관찰 예능. 그런 것들을 이렇게 만들었는데, 주된 내용은 국제 결혼과 뭐 황혼 육아, 그리고 가족애를 주제로 삼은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프랑스, 미국, 이란 등 다양한 국가에 대한 그런 요 내용들을 소개했는데, 이 중에서 호주에서 온 가족들의 이야기를 소개, 소개하던 중에 임영웅님의 최근 곡인 천국보다 아름다운이 이 배경 비지엠으로 딱 나왔는데요. 너무너무 잘 어울려서 그 밑에 대, 달린 댓글들이나 이런 게 굉장히 화제가 됐습니다. 천국보다 아름다운 비지엠이에요. 요거 한번 볼게요.
작은 흙집처럼 어느 노부부의 시간도 이곳에 머물러 있습니다.
육십팔 년부터.
할머니, 할아버지가 되어서도.
그냥 계절이 몇 번씩 바뀌어도 잘 모르고 그게 다 옛날의 추억이 됐네요.
어, 느껴지지 않나요? 이, 이런 분위기와 이 천국보다 아름다운이 비지엠으로 진짜 와, 엄청 잘 어울리네. 이천이십오년 유월 이십육일에 올라온 얼-, 엉뚱 발랄 자매의 호주 시골살이라는 제목으로 올라온 영상에서 임영웅님의 천국보다 아름다운이 이렇게 비지엠으로 쫙 깔리는, 깔리면서 진짜 이 프로그램을 풍성하게 만들어주는 것 같았습니다. 노래에 대한 반응으로 아련하고 좋다, 어디 깔려도 찰떡처럼 어울린다 라는 긍정적인 반응이 상당히 많았다고 해요. 아, 이거는 이 소식, 이번 소식은 저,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어, 선수에 대한 소식입니다. 제가 농구선수, 국내 농구선수들 중에서 가장 좋아하는 몇몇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손꼽는 선수가 이 김선형 선수예요. 굉장히 미남 스타이기도 하고 실력도 정말 출중합니다. 예, 대단히 잘하기도 한, 한데 팬들에게 잘하는 걸로도 참 유명합니다. 어, 수원 케이티의 주장 김선형님은 이십구일 광운대 동해문화예술관에서 팬미팅을 개최했습니다. 이 김선형님은 귀한 발걸음을 해주신 팬분들을 위해서 노래를 불러주었는데요. 요게 지금 요렇게만 지금 적어놔서 그런데 사실 이번에, 어, 에프에이로 나오면서 그 이게 이제 임영웅님의 팬튜브다 보니까 이런 내용들을 다 얘기할 수는 없지만 이적 과정에서 굉장히 힘든 일을 겪었어요. 그래서 이 농구선수 김선형님이 함께 고민하고 함께 고생했을 팬분들을 위해서 위로의 노래로 우리들의 블루스를 불러줬습니다.
잠깐 보면서 어, 말씀을 드릴게요.
우리들의 블루스도 그렇고 팬들에게 하고 싶었던 메시지를 이번에는 노래로 해보자라는 생각이 있어서 선곡하게 됐습니다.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 전에도 정혜인 배우가 이렇게 우리들의 블루스를 불러서 화제가 됐잖아요. 우리들의 블루스가요, 우리 영웅시대 분들만 좋아하시는 게 아닙니다. 많은 아티스트들이 좋아하고 이렇게 운동선수들도 굉장히 좋아하는 곡이에요. 물론 일반 분들도 굉장히 좋아하는 곡입니다. 우리들의 블루스에 대해서는 이야기할 만한 게 한 트럭 있지만 어, 가사가 주는 위로가 있죠. 그래서 김선형 선수도 노래를 부르다가 팬들을 생각하는 마음들, 그리고 이 노래가 주는 그런 힘들, 여러 가지 것들이 결합되면서 어, 함께 시너지가 나면서 눈물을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잠깐 볼게요.
잊지 마요 함께 했던 날들
올라오는 감정을 주체를 할 수가 없어서 이렇게 눈물을 흘렸고, 그리고 또 그래도 계속 이어가려고 굉장히 노력을 했습니다.
힘든 일이 참 많았죠. 꿈속에 혼자 남아 헤매도
네, 이 정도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에 에프에이 이적하면서 굉장히 마음고생했을 팬들에게 큰 위로의 노래를 선물하는 의미에서 우리들의 블루스를 불렀다라고 합니다. 천국보다 아름다운이 팔백팔십만 조회수를 넘겼습니다. 임영웅님의 천국보다 아름다운 영상의 조회수가 팔백팔십일만으로 오늘 캡처를 했을 때 현재 뮤직비디오 인기 칠 위를 유지했습니다. 두 달간 유튜브에서 밀어주는 그런 임급동, 예, 임급동에 어, 이 랭크에서 떨어진 적이 없어요. 정말 천만 조회수 달성이 아주 빠르게 달성될 것 같습니다. 제가 시작하면서 월드스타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임영웅님의 이 팬튜브를 하고 있는 제가 당연히 임영웅님에 관련된 이야기겠죠. 월드스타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요 기사가 올라와서 이슈인 해가지고 회장님 진두지휘 눈길 쭉 내려볼게요. 요분은 함영주 하나금융그룹 회장님이시고요. 자, 기사를 잠깐 조금만 읽어드리도록 할게요. 잘 보이시죠? 이렇게 임영웅, 지드래곤, 손흥민, 강, 강호동, 티비를 틀면 어김없이 등장하는 국민 스타들이다. 인정이죠. 그 중에서 여러분들 좀 집중하셔야 되는 부분들이 임영웅이, 임영웅님이 가장 맨 앞에 있습니다. 나이로 치면 강호동보다, 강호동님보다 더 어려요. 그리고 기역, 니은, 디귿으로 해도 임영웅님이 앞에 있을 이유가 없어요. 그런데 임영웅님이 맨 앞에 있습니다. 이건 왠지 이분들을 보면 이분들이 지금 그 하나금융그룹의 대표 이 메인 모델이잖아요. 메인 모델인데 이 어찌 보면 성과라고도 할 수 있지 않을까? 성과의 중요도라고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는 그냥 읽으면서 제 생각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임영웅, 지드래곤, 손흥민, 강호동, 티비를 틀면 어김없이 등장하는 국민 스타들이다. 국내에만 머무는 건 옛말이다. K컨텐츠 업계를 장악한 이들은 가요와 방송, 예능, 스포츠 등을 섭렵하며 한국인의 자랑이자 월드스타로 이름값을 높이고 있다. 월드스타들이죠. 이들의 공통점은 하나금융그룹의 모델이라는 점이다. 하나금융그룹은 케이팝 가수 임영웅과 지드래곤, 그리고 그룹 아이브 안유진, 그리고 축구 국민 대표, 축구 국가대표 손흥민, 예, 또 다른 의미에서 히어로죠. 그리고 올림픽 금메달리스트 오상욱, 국민 엠씨 강호동까지 한국인이 위상을 드높이고 있는 월드스타들을 모델로 쓰고 있다. 이 부분까지 읽으면 딱 나올 것 같습니다. 광고 모델도 글로벌 value up 전략 해가지고 임영웅의 경우 중장년층 수요가 높은 자산관리 부문 모델로 활약하고 있다. 이게 매출이 엄청 크다라는 얘기입니다. 어, 무슨 일이 있어도 하나금융그룹에서 임영웅님을 보호하고 이렇게 확 싸고 있는 그런 느낌들이 저는 받았거든요. 어, 임영웅님이랑 계속 함께 하고 싶어하는 그런 뉘앙스를 느꼈습니다. 그렇게 임영웅님이 하나금융그룹과 함께 했을 때의 그 시너지가 어, 상당하다라는 그런 결과인 거죠. 아이돌 안유진은 엠지세대를 타겟으로 하는 상품 모델로 하나금융을 알리고 있다. 그리고 강호동은 시니어 특화 브랜드 모델로 기용됐으며 손흥민도 외국인이 주로 찾는 명동과 공항철도 등에서 사진과 목소리 등이 노출되고 있다. 뭐 쭉 내용들이 있는데요. 그 뒤에 내용들은 하나금융그룹이 뭐 글로벌하게 또 어, 열심히 열심히 하고 있다. 뭐 그런 부분들인데, 이렇게 임영웅님과 함께 하고 있는 이 월드스타 분들의 value가 느껴진다는 거고, 또 하나금융그룹에서 얼마나 임영웅님에 대해서 생각하고 있는지, 어떻게 이 모델로서 활용을 하고 싶어 어, 하는지 그런 부분들을 느낄 수 있는 거여서 제가 이렇게 기사를 가지고 왔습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어, 제가 좋아하는 파트인 농구 쪽 김선형 선수에 대한 내용들도 이야기를 하고, 또 하나금융그룹의 이야기들 그렇게 정리를 해서 오늘의 이야기들을 업데이트 해드렸습니다. 네, 오늘 소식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뮤직통이었습니다.